당신의 삶을 바꿀 철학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도록 도와줄 가장 강력한 버나드 쇼의 명언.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실 자기와 아무 상관없는 일에 더 관심이 많다. 외로움을 견디고 더 나아가 그것을 즐길 줄 아는 것은 큰 축복이다. 인생은 자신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사람의 예의 범절은 다툼 속에서 드러난다. 내가 아는 사람 중 유일하게 현명했던 이는 내 재단사였다. 그는 나를 만날 때마다 다시 치수를 쟀다. 반면 다른 사람들은 예전 치수만을 기억한 채 나를 그 틀에 맞추려 했다. 그는 기회를 놓치지 않는 대신 기회를 놓치는 것조차 놓치지 않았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영혼의 질서를 바로잡는 것이다. 우리는 세 가지를 실천해야 한다. 불평하지 않는다. 남을 탓하지 않는다. 변명하지 않는다. 행복을 찾아다니다가 그것을 발견한다면 마치 안경을 찾아 헤매던 할머니가 결국 그것이 코 위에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과 같을 것이다. 낙관주의자의 꿈은 현실이 되지만 비관주의자의 꿈은 악몽이 된다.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라는 질문은 가장 나중에 해야 한다. 사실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다. 인생은 당신의 것이다. 만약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것으로 시작한다면 결국 당신은 자신을 희생한 그 사람들을 미워하게 될 것이다. 가장 큰 인간의 어리석음은 두려움이다. 행동할 용기, 말할 용기, 고백할 용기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두려워하고 그래서 자주 패배한다. 재미있게 노는 법을 아는 사람들은 돈이 없고 돈이 있는 사람들은 재미있게 노는 법을 모른다. 늙어가는 것은 지루한 일이지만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이다. 도움을 요청하지 않은 사람에게 성급히 도움을 주지 마라. 조언을 구하지 않은 사람에게 먼저 조언하지 마라. 스스로의 가치를 소중히 여겨라. 사람은 벽돌과 같다. 불에 타면 단단해진다. 우리는 하늘을 날고 바다를 누비는 법을 배웠지만 정작 사람답게 사는 법은 배우지 못했다. 역사에서 배울 수 있는 유일한 교훈은 사람들이 역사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않는다는 것이다. 결혼이란 부모가 자식을 키우며 함께 성장하는 긴 여정이다. 만약 당신에게 사과 하나가 있고 나에게도 사과 하나가 있어서 그것을 서로 교환하면 여전히 각자 사과 하나씩을 가지게 된다. 하지만 당신에게 한 가지 생각이 있고 나에게도 한 가지 생각이 있으며 그것을 교환하면 우리는 이제 각각 두 가지 생각을 가지게 된다. 나는 실패할 때마다 더욱 유명해졌다. 친구는 다툼 속에서 잃는 것이 아니라 사업과 돈, 그리고 시간 속에서 서서히 사라진다. 마음을 털어놓기 전에 상대방이 그것을 받아들일 그릇이 되는지 먼저 확인하라. 나이가 들고 지혜로워질수록 논쟁을 하려는 마음이 줄어든다. 그저 일어나서 행운을 빕니다라고 말하고 떠나고 싶을 뿐이다. 우리는 행복을 생산하지 않으면서 소비할 권리는 없다. 사람들은 흔히 환경 탓을 하지만 나는 환경의 힘을 믿지 않는다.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조건을 찾아 나서는 사람이거나 찾지 못했을 때 그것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사람이다. 할 줄 아는 사람은 직접 하고 할 줄 모르는 사람은 가르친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어라. 그렇지 않으면 결국 주어진 것에 만족하는 수밖에 없다. 돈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그런 말을 하기 전에 충분한 돈을 벌어놓는 것이 좋다. 사람이 호랑이를 죽이면 그것은 스포츠라 불린다. 하지만 호랑이가 사람을 죽이면 그것은 잔인한 살육이라 불린다. 얼음이 얇을수록 사람들은 더욱 그것을 확인하려 한다. 자연은 빈 공간을 싫어한다. 사람들이 진실을 알지 못하면 그 빈자리를 추측으로 채운다. 부모에게서 받은 것은 대개 감사 없이 소비된다. 거리도 나이 차이도 부모의 반대도 관계를 망치지 않는다. 단 한 가지, 이심이 모든 것을 망칠 뿐이다. 내 농담 방식은 진실을 말하는 것이다. 세상에서 그것보다 더 웃긴 것은 없다. 남자를 사랑하라. 그들은 당신의 사랑이 절실히 필요하지만 그것을 인정하지 않을 것이다. 위대한 남자의 뒤에는 항상 그를 믿고 진정으로 사랑한 여자가 있다. 전쟁이란 부유층이 자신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 중산층과 가난한 사람들의 자식을 전장으로 내모는 수단이다. 버나드 쇼의 명언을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든 명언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Great Quotes 채널에서 또 만나요.